안녕하세요. 오늘은 생크림을 만들어 볼 건데요. 생크림은 오렌지 생크림을 만들 거예요. 오렌지 생크림. 일단 준비물은 요 접시, 그리고 목공풀, 숟가락, 물, 그리고 천사점토 이만큼. 이만큼은 안 해주셔도 되고 더 많이 할 사람은 더 많이 하시면 되는데 저는 색깔 있는 거를 만들기 위해서 요만큼 조금만 준비할 거고요. 담을 곳, 저는 이 지퍼백에 담을 겁니다. 그리고 저는 생크림을 여기다가 만들어 놨어요. 그냥 생크림 일반은. 그래서 여기다가 만들어 놨고요. 준비물은 요 물감. 저는 이게 지금 주황색 물감인데 만약에 레몬 생크림이나 이런 거를 만들 분은요, 그냥 노란 색깔을 놓고 아무 물감이나 사용하셔도 됩니다. 색깔 예쁜 걸로. 자기가 만들고 싶은 색깔로. 저는 오렌지 생크림을 만들 거니까 주황색을 짤게요. 이렇게. 저 천사점토를 먼저 꺼내놓은 이유는 아까 전에 방금 방송을 찍었는데요. 제가 여기 물감에다가 이름표가 있어요. 학교에 가져갔을 때 안 잃어버리려고 이름을 다 붙여놨거든요. 건축지에다가. 근데 그 이름이 보여가지고 삭제한 다음에 다시 찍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점토를 먼저 꺼내놓은 거고요. 이렇게 색깔을 이렇게 입혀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런 주황 색깔 생크림을 만들 준비가 됐습니다. 오렌지 생크림을 만들 준비. 이렇게 주황색이 다 됐으면은 이제 이 물을 좀 부어줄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요 숟가락, 아까 준비한 숟가락으로 얘를 이렇게 물이랑 같이 섞어줍니다. 물이 지금 주황색이 됐어요. 이렇게 잘 안 보이네. 이렇게 섞어주면은 여기 양쪽에 이렇게 물 보이시죠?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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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군데군데 이렇게 있으면은 목공풀 있잖아요. 목공풀을 짜줍니다.
이렇게. 많이 하시는 분은 물거품을 좀 많이 넣으셔야 돼요. 이렇게 됐으면은 이제 다시 또 섞어줍니다. 저는 뭐 오렌지 케이크나 이럴 때 만들려고 이렇게 주황색 생크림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오렌지 같은 케이크 같은 게 있나? 오렌지 케이크 같은 거 없나? 이렇게 되면은 약간 애가 좀 뻣뻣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섞다 보면은 물기가 사라져서 그럴 때는 물기를 좀 누시면 됩니다. 이렇게. 요 컵이 진짜 작죠? 이렇게 숟가락이랑 비교해. 이 컵이 뭐냐? 그 초콜릿 담아있는 그 컵 있잖아요. 막 바른손이나 그런 데 파는 거. 아, 다른 지역에는 없나? 잘 모르겠는데 저희 지역에는 바른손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샀어요. 초콜릿 안에는 다 먹고 이제 이 컵이 남아있었는데 버리기는 뭔가 좀 아깝고 해가지고 이렇게 물을 담아가지고 미니어처 만들 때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애가 섞을 때 완전 부드러워요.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됐을 때가 생크림이 완성된 거예요. 엄청나게 부드러울 때. 그럼 그때 이제 담을 통을 꺼내서 요거를 이렇게 모아줍니다. 한 곳에. 제가 뒤편으로 모으는 거는 앞면으로 하면은 너무 달라붙어가지고 그렇고요. 이따가 여기 안에 담을 때는 앞부분으로 할 거예요. 일단 뒷부분으로 먼저 이렇게 쓴 다음에. 근데 지퍼백에 담은 약간 편리한 이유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를 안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요. 그 다음 이제 지퍼백으로 이렇게 쓱 하고 이렇게 쓰면은 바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런 통은 진짜 막 이쑤시개로 막 일일이 다 떼어내가지고 이렇게 쭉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럼 겉에 완전 이상하게 다 묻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뒤로 할 수도 있어요. 저는 통에 담으실 분은 앞면으로 한 다음에 이쑤시개로 이렇게, 이쑤시개나 아니면 그냥 아무거나 활용해가지고 이렇게 긁으시면 되고요. 숟가락이 안 달라붙게 요거를 이렇게 해줍니다. 그 다음 이제 입구를 닫아주세요. 이렇게 지퍼백에 담은 상태로 이렇게 주물러 보면 엄청 잘 이렇게 주물러져요. 근데 여기 저는 이렇게 여기 있는 게 싫어가지고 앞면으로 좀 밀 거거든요. 앞으로. 그래서 이 자로 이렇게 밀어줍니다. 근데 여기 공기가 차가지고 지금 지퍼백을 열고 밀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공기가 빠져서. 이렇게 한 다음에 좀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됐으면은 좀 이렇게 펴주시고 이제 입구를 닫아줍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오래 놔두셨으면은 굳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때 물을 여기 안에다가 좀 놓으신 다음에 다시 이렇게 주물러주면은 진짜 원래 처음에 만들었던 생크림처럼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오렌지 생크림 만들기였습니다.